안녕하세요. 커피타는남자입니다. 오늘은 구형 말리부 차주분을 모셨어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전 이십 대 말리부 전 차주, 차주이고 정비를 배우고 있습니다.
쉐보레를 구형 말리부 오래 타셨잖아요. 뭐 장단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장점은 고속 안정감이랑 승차감이 동급 대비 좋습니다. 연비랑 수리비가 너무 비싸고 에이에스도 별로입니다. 엔진 실화는 이천, 이천십구 년 팔월쯤에 속초를 여행을 하게 되었는데, 그때부터 엔진 경고등이 떠가지고 쉐보레 바로정비라는 곳에 갔었거든요. 근데 거기서 흡배기 밸브 솔레노이드 코일을 교체를 하, 하고 나서부터 차가 이상해지기 시작했어요.
어, 그 가격적으로 얼마 정도 주셨어요? 고치는데?
수리하는 데는 한 엔진뿐만 아니라 제가 미션 쪽도 다 바꾸고 엔진도 두 번 바꾸고 총 하는데 비용은 거의 천만 원 좀 넘게 들었어요.
제가 알기로는 그거 중고로 구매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거의 차값 나오지 않았어요?
거의 차값이 일 점 오 배 정도 나왔죠.
와, 엔진실화 되면서 엔진을 고치셨어요.
고친 게 아니라 수리하는 개념보다는 그냥, 그냥 교체를 한 거예요.
예. 교체를 하고서도 계속 문제가 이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이게 기계적인 건 줄 알았는데 나중에는 전기적 부품이 문제라고 하셔서 그것도 다 바꿨는데도 증상이 개선이 전혀 되지가 않더라고요.
그 엔진실화를 겪으면서 돈도 많이 쓰시고, 음, 쉐보레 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쉐보레에 한마디 하고 싶다면 쉐보레 말리부는 중고로 절대로 사지 마세요. 저처럼 돈이 많이 나옵니다.
이상으로 커피타는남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